안녕하십니까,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참깨밭에 나와가지고 참깨 구멍 사이사이에 올라오는 풀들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날씨도 더운데 이제 평수도 한 300평 정도 돼가지고 구멍이 억수로 많아요. 그래가지고 풀 사이사이에 올라오는 풀들을 제거하는데 엄청난 시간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풀이 너무 크면은 뽑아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가위로 이렇게 찔러 가지고 뽑아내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참깨를 이제 솎아내니까 이제 참깨가 처음에는 이제 웃자랄라고 자기네들끼리 줄기가 얇게 올라왔었는데 이제 전부 다 빵빵하게 잘 자라네요. 그리고 저희도 약을 쳐줬더만 이제 병도 좀 덜한 것 같고 그렇네요. 지금 참깨가 얼마만큼 자랐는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시면 지금 참깨가 한 뼘 정도 올라갔어요. 올라가고 지금 좀 푸르게 많이 되었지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잎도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손가락 한 개 정도는 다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뒤쪽에 또 벌레가 좀 보이긴 보이네요. 그때 저희가 살충제를 안 넣었었거든요. 살충제를 넣을 걸 그랬네요. 일단은 제가 이제 구멍 사이에 풀을 어떻게 뽑는지 그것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참깨 사이사이에 이렇게 보시면 풀들이 많이 자라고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가위 같은 걸로 일단 살짝 찔러 가지고 뽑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거를 안 뽑게 되면은 풀이 뿌리가 너무 많이 내려 가지고 지금 나중 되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 이상 되는 거는 이렇게 잘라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찔러 가지고 이렇게 살짝 찌른 다음에 들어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들어 올려서 뿌리까지 완벽하게 다 뽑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풀을 뽑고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 엄청 작은, 이게 깨벌레입니까? 깨벌레 그거 같아요. 하여튼 애벌레긴 애벌레인데, 예전에 이게 참깨밭에 보면은 이제 깨벌레 하는 걸 잡아가지고 이제 낚시할 때 메기 잡을 때 쓴다고 하던데 이게 그건 것 같습니다. 맞죠? 하여튼 쪼매나요. 쪼매난데 이게 살충제 안 치고 이러면은 예전에 뭐 한 마리에 제가 몇백 원 하던가 한 500원 옛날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기억에. 근데 요새는 이제 약을 많이 치기 때문에 이런 깨벌레 같은 거를 잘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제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이거를 <laughs> 잡아가지고 메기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네요. 오늘 이렇게 제가 참깨밭에 나와가지고 참깨 이제 구멍 뚫렸는 사이사이에 올라왔는 풀들을 다 제거했습니다. 제가 쪼그려 앉아가지고 일을 하니까 와, 확실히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하네요. 밭농사가 역시 골병 듭니다. 할머니들 허리가 이렇게 구부정하신 거 보면은 밭농사를 많이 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나마 저희가 이제 비닐이라 하는 피복을 해놔서 그나마 좀 덜하지, 장난 아닙니다. 그때 예전에 고랑과 고랑 사이에 풀 올라오는 거 보셨죠? 새파랗게. 이제는 풀약을 쳐가지고 다 죽었는데, 와, 그때처럼 만약에 올라왔다 하면은 농사 못 짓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이제 구멍 사이사이에 원래라면은 이제 흙을 이제 덮어줬어야 돼요. 구멍을 막아줘야지 이제 참깨가 반듯하게 잘 서 있겠죠. 뿌리가 튼튼하게. 그런데 지금 그 작업을 못 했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전부 다 구멍이 하나도 안 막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시간을 내 가지고 저희가 흙으로 이제 덮는 작업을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까지 이제 그 고랑과 고랑 사이에 풀들이 완벽하게 다 안 죽었거든요. 요것들이 다 없어지게 되면은 제가 시간을 내 가지고 한번 이제 북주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북주는 작업은 여기 보이시죠? 참깨 여기 구멍, 여기 구멍 이쪽에다가 흙을 이렇게 해서 이게 뿌리가 이제 튼튼하게 이렇게 받치고 있으면 이제 위로 반듯하게 잘 자라겠죠. 아니면은 이제 북주기 작업을 안 하거나 이제 뿌리가 너무 부실하게 되면은 이게 흔들어져서 나중에 쓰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튼튼하게 이렇게 북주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덥네요. 애청자님들 더우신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여 뒤에 보시다시피 참깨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